안전을 위해 걸음걸이를 마시고 보호장갑을 꼭 잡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the handrail for safety. Please do not walk all alone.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여기 공덕역에 왔습니다. 예, 여기 공덕역에 그 노화락이라고 사단법인 탈북민 상대로 이제 하는 이제 사단법인 노화락 사단법인 재단이 있는데요. 여기서 오늘 이일규 전 쿠바 참사로 하셨던 이일규 선생님이 강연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 공덕에 제가 좋아하는 분이라 엄청 신경 써서 이쁘게 하고 오느라고 했는데 이쁘나요? 아이, 좀 이뻐야 되는데 섹시하고 이뻐야 되는데 그죠? 아, 그런가요? 아, 그, 뭐 우리 이일규 참사님이 이쁘다고 하면 되죠. 제가 그분 이일규 참사님이 진짜 얘기도 똘똘하게 잘하시고 북한 그 촌스러운 말투도 없고 너무 좀 그 멋있더라고요. 섹시남이라고 하기보다는 그것보다는 그 점잖으면서도 너무 점잖으면서도 약간 매력남이라고 해야 될까? 매력남이라는 그런 단어가 좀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두근두근두근 하는 마음으로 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리 노화락은요, 이 공덕역 6번 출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아침에 일찍 예, 일을 제가 하고 있는 가스 점검을 예약을 좀 얼른 얼른 받고요. 이제 집에 와서 아직 그냥 이게 오늘 준비를 부지런히 했죠. 이쁘게 하고 왔는데 아유, 그 얼굴이 그 얼굴인가. 화장을 좀 더 진하게 할걸. 화장을 좀 고쳐야 돼. 더 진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일하는 다들 한창 일하는 대낮이라 잘 들어오기 좀 그렇죠. 우리 아, 예.
아까 전에 여기서 내려갖고 여기다가
그 우리, 안녕하세요. 네. 우리 구독자님들, 쫄랑아줌 이쁘죠? 오늘 이쁘게 하고 왔어요. 자, 여기 보시면 공덕역입니다. 공덕역 한번 보세요. 네, 그리고 자, 저는 여기로 갈 것입니다. 여러분 들어오셨으면요, 그냥 나가시면 안 되고요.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쫄랑아줌 이뻐요 하고 한마디씩 댓글을 남겨주시고 가셔야 됩니다. 가지 마세요. 이제 제가 너와락에 가서 수다 떠는 것도 좀 보세요. 지금은 엘베라 좀 목소리를, 그리고요. 제가 좀 그 나이가 있다 보니까 목소리를 높이면 계속 목이 쉬어서 앞으로는 좀 점잖은 교수님의 모습으로 좀 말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올해 55인데요. 한 45 됐나요? 어때요? 귀를 넘길까요? 내릴까요? 막을까요? 한쪽만 내놓을까요? 지금 최근에 헤어스타일은요, 귀를 계속 내놓게 되더라고요. 네. 귀를 내놓으면 조금 올드해 보이긴 한데, 근데 요 스타일은 귀를 내놓는 게 조금 더 젊어 보이더라고요. 멋있죠, 오늘. 오늘 쫄랑아줌은요, 이렇게 멋있게 코트도 입고 왔어. 오늘 멋있게 젊은 스타일로. 네. 그래서 자, 엘베 안으로 들어갑니다. 7층 어서오세요.
내가 차마 너네 앞에서 얘 흑발 친구라고 할 수 없으니까. 근데 이번에 또 보지 않을까?
그러네, 졸업식 가면 보겠다.
졸업식 오는 거지?
그럼.
휴가 쓰고 올 거야?
어, 가지. 써볼게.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써야지.
예.
수령님한테 말해야지. 수령님 졸업식이어서 가야 돼. 1월쯤에 미리 얘기해야겠다.
야.
오, 새로 들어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좋아요 꽝꽝꽝. 그리고 쫄랑아줌 구독 눌러주시고요. 쫄랑아줌 이뻐요. 사랑스러워요. 하고 자, 짜잔. 여기가 바로 노화락이랍니다. 여기가 바로 노화락 나눔재 냉자. 오늘 이거 한다고 왔습니다. 오, 너무 제가 좋아하는 분. 아우, 좋아요 꾹꾹 눌러주신 분들 어느 분들이세요? 이름 되세요? 짜잔. 안녕하세요. 쫄랑아줌 왔습니다. 쫄랑아줌 너무 일찍이 와서요. 우리 선생님들이 자주 바쁘네요. 제가 지금 라이브 하고 있거든요. 네. 오, 빨리 우리, 야, 우리 지연 언니 역시 어디 가나 뭐 항상 저 쓰임 있는 일꾼으로 어디 가나 이렇게.
난 아무데나 열심히다.
그렇지. 우리 지연 언니는 어딜 가나 쓰임 있는.
오늘 시간
그렇지. 근데 이 쫄랑아줌은요 어딜 가나요 입으로 일을 합니다. 우리 지연 언니 여기 와서 인사 한마디만 좀 해봅시다.
야, 아, 안 돼요.
우리 지연 언니는요 안녕하세요 이쁘죠. 우리 지연 언니는요 어디 가나 어디 가나 그 북한식 자력갱생 이거. 근데 쫄랑아줌은요 북한에 있을 때도 입으로 많이 놀았습니다. 몸이 좀 부실하거든요. 김일성이 옛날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힘 있는 사람은 힘으로, 돈 있는 사람은 돈으로, 지식 있는 사람은 지식으로. 아무튼 내가 내놓을 수 있는 것만큼 돈을 벌든 공부를 하든 뭐 하면 되니까요. 우리 박서연 선생님이 뭐 안다고 같이 거두네요. 자기도 북한에 있었다고. 나는 한국분인가 했거든요. 좋아요 꽝꽝꽝. 오, 우리 이사장님 한번 인사 좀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안 되시나요?
지금 바빠요.
<laughs> 우리 선생님, 우리 서연 선생님 보여드리면 안 되죠?
딱 오면은 여기다가 딱 해갖고 돼요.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이 아주 수줍음이 많답니다.
여기 책상을 기준으로. 그러면 움직이지 않죠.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우리 쫄랑아줌 얼굴만, 그리고 선생님, 저기 여러분, 제가 여기 노화락을 소개 좀 드릴게요.
여기다가 놔서.
자, 제가 아까 문 앞에서 노화락을 말씀드렸잖아요. 자, 봐요. 이 노화락인 사단법인은
재단법인이에요.
재단법인이에요. 사단법인은 뭐고 재단법인이 뭔가요?
내가 나도 모르겠네.
재단법인은요, 우리 탈북민 상대로, 네, 그 탈북민들이 락을 위해서, 탈북민들을 위해서 탈북민들이 즐거움과 락, 삶의 뭐랄까요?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분투하고 일을 하시는 그런 일을 하는 그런 재단 법인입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제가 이 우리 너와락을 알게 됐는데요. 이 너와락은 항상 믿고 보는 노아락이랍니다. 우리 그 너와락 이사장님인 최경령 이사장님은요, 그 할아버지가 평양에서 6.25 전쟁 때 내려오셨거든요. 그래서 우리하고도 이제 동질감이 좀 있으신 분이 있어서요. 우리 탈북민들이 마음을, 이제 많은 분들이 탈북민을 만나기만 하면요, 탈북민들을 좀 약간 가르치려고 할까나 뭐 이런 스타일로 나오는데요. 우리 너와락 우리 그 최경령 이사장님과 모든 선생님들은 우리를 친구처럼, 동지처럼, 길 함께 가는 친구처럼 저희들 되게 락을 주기 위해서 생각하고 고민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와락을 좋아하지랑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오늘 그래서 여기 제가 이거 오늘 핸드 짐벌을 샀는데 쓸 줄 몰라가지고, 아니 왜 또 나가셨어? 다들 나가셨네. 엥, 미워요. 왜 나가 그래요? 이 조금 있다가 이일규 참사님이 오면 제가 어떻게 인사하는가, 제가 한 3분, 1, 2분 정도 코미디 질문 좀 할 거거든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쫄랑아줌 너와락에 왔어요. 사랑합니다. 어우, 우리 쫄랑아줌 오늘 이거 좀 멀리 하게 되겠다. 멀리 하니까 한 30대로 보이네요. 어우, 예뻐라. 다른 사람 예쁘다 말 안 해주면 저는 저절로 셀프 칭찬 잘한답니다. 좋아요 빵빵빵 눌러주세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많은 게 붙였잖아요. 여기 너와락 우리 그 탈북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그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너와락에 오면 이렇게 맛있는 것도 준비해주고요. 맛있는 커피도 준비해주고요. 네. 여러분, 오늘 시간 되시는 분은 안녕하세요. 오늘 시간 되시는 분들은 2시 반까지 공덕역 6번 출구 여기로 오셔서 219 참사님이 강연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오, 너무 멋있고 매력 있는 분인데요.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저는 저는 좋아하는 사람을 끝까지 따르는 그런 성질이 좀 있거든요. 물론 이제 늙어 저도 이제 나이 들어서 뭐 결혼하자고까지 뭐 달려들지는 못하겠지만은요. 제가 젊었을 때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오늘 그래서 제가 좀 코미디 질문 몇 가지 드리될 건데요. 일기 참사님이 다 보면 좀 부끄러움 많이 타는 스타일일 것 같은데, 너무 부끄러움 타서 얼굴이 빨개지다 타버릴까 봐 걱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적당히 타지 않을 정도로 홍조 물 들는 정도로만 제가 질문할 겁니다.
그래서 가입.
네, 여러분 그러면 잠시 후에 또 뵐게요. 빠이빠이. 사랑합니다. 랄라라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라랄랄라. 쫄랑아줌 좀 이뻐요. 댓글 빵빵빵. 왜 아직도 댓글 다는 분들이 없어요? <laughs> 제가 지금 동영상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이제 새로 오신 선생님이 뭐 하는가 해서 야 저기 혼자서 쫑알쫑알 그러니까요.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열심히 바쁘거든요. 제가 오늘 여기 온다고 일을 1시간만 하고 집에 퇴근해가지고 오늘 왔거든요.
여기도 안 했다 아직.
오늘 쫄랑아줌 예쁘자.
어디로 가요, 선생님?
나도 코트를 벗어야 되겠다. 코트 입으면요, 저도 한 마음이 20대, 30대로 돌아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러 올 때는 코트를 입지요. 매력남을 만나러 올 때는 코트를 입지요.
바쁘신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어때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봐요. 아우, 너무 바쁘게 오늘 막 보냅니다. 이렇게. 예, 쫄랑아줌 요런 사람입니다. 쫄랑아줌은요. 네. 자, 요 큰 화분 앞에서 이제 2시 반부터 219 참사님이 강연을 하거든요. 네, 그때 제가 인터뷰 잠깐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좀 이따 봬요. 빠이빠이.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권사님?
예.